네, 쉽지 않아요.
마지막 게 뭐야?
마지막 간 안 좋은 사람.
실패. 배추도사.
에이 예라야.
실패.
이게 제목이 길어 마지막 거는.
얼굴이 너무.
네. 아! 아! 손오공, 피구왕 통키. 야 이거는 진짜 우주전사 회색머리 그레이.
저 죄송한데 맞는 것 같아.
그래? 그래?
실패.
비슷했어, 비슷했어.
어, 뻗친 머리 그레이 회색인가?
악마 있잖아, 악마. 악마 캐릭터.
아니야. 악마치고 이마 라인이 너무 착해.
저 진짜 모르거든요. 아는 거는
삼, 이, 일.
어벤져스.
어?
어벤져스? 실패.
내가 말해? 여기서 말해?
오늘 볼 거예요. 말하지 마세요.
누가?
실패. 실패. 자, 힌트 갑니다. 조금만 더 내려가 볼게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야? 두 번째 토끼 맞죠?
두 번째는 통키 맞아.
마귀.
아, 나 짜는, 아, 나 짜는데.
어,
짜는데.
대박, 이거 인정. 걔 누구야?
은비까비.
마피아 왜 그래?
한보름.
은비까비, 은비까비.
손오공, 피구와 통키, 은비까비.
실패.
어? 저 누구야 그러면?
까비인가?
손오공, 통키, 깨비.
아깨비. 실패.
도깨비.
실패.
뿌꾸?
실패.
아니에요? 까비.
까비 아니야.
아, 진짜 아까비. 실패.
도깨비인데 애기 도깨비, 애깨비. 아우, 애깨비. 아니야?
실패.
도깨비.
손오공, 피구왕 통키.
말하지 마세요.
나 진짜 나 봤어.
나 볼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얘기해 줄까?
싫어요. 스포 금지.
와, 완전.
실패.
게임 끝내겠습니다.
어, 말하고 싶다.
까비와 깨비. 아, 거의 다 왔는데.
아, 알았다.
손오공, 손오공, 통키, 꼬비.
손오공, 통, 꼬비,
꼬비?
꼬비,
꼬비.
꼬민.
정답.
꼬비! 맞았어! 맞았어! 깨비 깨비 아니었어? 깨비 깨비?
꼬비 정답.
꼬비, 꼬비.
이상하고 아름다운 도깨비 나라.
잘했다.
보세요.
모범수 잘했다. 꼬비 꼬비야? 우리 때는 아니다 저게.
손오공, 통키, 타노스가.
왜? 아, 나 안 봤다고.
스포일러 정.
아, 여러분 저 처음이에요. 아, 축하해.
축하합니다.
야, 다행이다.
드시네요.